안녕하세요 여러분, 부활한곰돌이입니다. 자, 오늘 피드백 해드릴 분은 닉네임 아트캠이라고 쓰시는 분이고요. 경쟁전 점수는 2564점이라고 합니다. 플레이 캐릭터는 메르시고요. 피드백 받고 싶은 부분 써주셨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플레이 피드백과 위치 잡는 법, 궁 사용 타이밍을 피드백 받고 싶습니다. 9에서 12시즌 겨우겨우 다이아 극초반까지는 올라갔으나 계속 점수가 떨어져요. 플레이 스타일에 문제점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하셨네요. 자, 그러면 전체적인 부분을 봐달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영상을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방금 실수한 건 없었고, 공버프가 좀 없네요. 주는 게 좀 많이 적어. 그러니까 힐이 필요가 없을 때도 공버프를 꼽는 횟수가 좀 적다 정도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보이는 게. 무빙은 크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들고, 위치 잡는 걸 한번 보죠. 이거 문제점. 자, 아나 여기 있는 거 알죠? 버리고 갔어. 근데 치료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잖아. 힐도피를 했으면 좀 급하긴 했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충분히 힐도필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가까이 가면? 좀 아쉽네. 이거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힐도필이 충분히 가능했거든요. 근데 아나랑 메르시랑 둘 다 신경을 안 써서 죽었죠. 근데 애초에 메르시가 포지션을 좀 잘못 나가서 케어가 불가능한 대로 갔어요. 피하는 것까지 좋았는데 굳이 거기서 이동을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자, 부활 어떻게 하는지 보죠. 좋아요. 잘하셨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공버프 잠깐 붙어주는 거 좋았고, 너무 멀리 나가면 이럴 때는 빼는 게 맞겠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2층에 솔저 있는 거 확인했죠? 그럼 최대한 벽에 숨어서 많이 안 날라다녀야 됩니다. 잘 피했고요. 자, 위 포지션 좋고, 이거 궁극기를 그냥 날아가도 되지 않나요? 안 죽었을 것 같은데. 궁극기가 그냥 날아간 느낌이라 죽었네요. 솔저가 있고 궁극기가 안 빠졌다는 이거 궁체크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솔저가 있고 지금 이것전까지 거의 다 밀렸는데 솔저가 궁을 쓴 적이 없어. 그럼 상대방 솔저는 분명히 궁이 있겠죠. 근데 발키리를 키고 이렇게 날아다닌다는 건 궁체크를 안 한다는 뜻밖에 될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방금 전에는 굳이 수호천사를 탈 것은 왼쪽으로 파야하기보다는 만약에 솔저가 궁을 켰으면 탱커가 있는 화물이 있는 우리 편 쪽으로 그냥 수직 하강을 했으면은 차라리 더 살기 쉬웠을 것 같아요. 조금 아쉽습니다. 고개를 아래로 내린다고 안 죽는 게 아니라서. 치명상 케어 잘했고 앞라인 잠깐 봐주라. 이제 공버프 주거나 이래야죠. 자, 이거는 좀 이따가 살리 각 보고.
말끔히 치료해드리.
치명상 케어가 좀 느리네요.
공격력.
광성감도 조금 줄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살펴.
발키리 판단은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았죠. 근데 전체적으로 공버프가 좀 많이 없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힐 버프 주는 것도 좋은데 힐량이 그렇게 크게 딸리지 않았던 순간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계속 유지되는 거는 힐 버프가 좀 많더라고요. 공buff를 조금 늘려주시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위치 좋죠? 지금 힐 버프, 지금도 봐봐요. 힐 버프 줄 게 없어. 이럴 때 공buff를 꽂아야 되는 거거든요?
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
너무 확실할 때만 꽂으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중간에 좀 섞어가면서 공buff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적 증폭.
근데 항상 얘기를 하는 거지만 발키리는 겐지 궁에 써봤자 효율성이 너무 떨어져요.
가동.
그래서 겐지 궁에 쓰기보다 혼자서 피하고 힐을 준 다음에 다음 턴에 쓰는 게 더 유리할 때가 더 많습니다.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원군이
어차피 방금 뽕검이었기 때문에 뽕검에 썰면 메르시 힐량으로 못 버텨요.
제가 곁에 있어요.
너무 왔다갔다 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 포지션을 굳이 이렇게까지 왔다갔다 할 필요는 없거든요. 지금 이것도 이동할 때 너무 대놓고 이동하지 말고 좀 돌아서 가면 어떨까 싶어요. 너무 대놓고 이동하니까 그러다가 저격수가 한번 잘못 쏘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절 믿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이건 그냥 도망가야죠? 도망가는 게 좋아요. 같이 죽습니다. 이러다가 이거 라인 살리면 라인은 또 죽으라고? 이러면 안 돼요. 굳이 어차피 상대방은 다 살아있고 라인 혼자 남아, 라인 살리게 되면 혼자 남게 되는데 메르시랑. 그럼 6대2 싸움인데 당연히 지겠죠? 그럼 이거는 만약에 죽게 되면 리스폰이 더 늦게 태어나기 때문에 더 안 좋은 효과가 나올 수 있어요. 방금은 그냥 부활하지 말고 뒤쪽으로 빠지셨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 혼자 남겨진 라인은 당연히 또 죽겠죠? 계속해서 힐 버프를 습관적으로 좀 꼽으시는 게 있네요.
치유의 물결, 가동.
방금도 힐 버프로 바꿀 필요가 없었는데 공buff에서 힐 버프로 또 바꾸고, 케어할 때만 딱 힐 버프를 키면 되는데 자꾸 힐 버프를 키는 습관이 남아있어요.
절 믿으세요.
굳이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갈 필요가 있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살리면 되죠? 잠깐만 피해줬으면 되는 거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힐 밴이죠?
누가 의사를 찾으
힐 밴 무리하게 살리려고 하면 죽습니다. 발키리!
않아요.
이걸 왜 켰을까요? 자, 왜 잘못됐냐 보세요. 겐지 궁 썼어. 근데 상대 한조가 죽긴 했죠. 근데 여기서 겐지가 두 명을 썰었어. 근데 부활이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럼 지금 이미 한 명이 부족하죠. 우리 편이 한 명이 더 부족해. 그러면은 수적 싸움에서 불리하잖아요. 여기서 발키리를 켰어.
않아요.
뭐 할 건데 여기서. 그죠? 이렇게 쓰기보단 다음 턴을 자꾸 봐야 되는데 굳이 안 쓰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거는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 적들을 보호하는 중. 의사가 필요한가요?
결과적으로 화물이 멈춰있긴 한데 이건 적팀이 진짜 못한 거거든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방금 상황이 굉장히 유리했던 상황을 굉장히 다시 자기네들이 불리하게 만들었어. 적팀이 알아서.
적을 쫓아주세요.
이거는 팩트만 말하면 메르시가 발키리 켜서 유지력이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 편이 버틴 건 아니에요. 도망가야 될 때 자꾸 발키리 못 쓰면 겐지궁을 못 피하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은.
자, 이것도 진 싸움인데 맥크리가 3명 잡아주면서 한 건 해줬죠. 호구가 한 명 또 잡아주고. 그냥 T1 상대방과 우리 편 피지컬 자체가 달라요, 지금 보면은. 자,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받고 한번 총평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알려드릴 거는 무빙은 좋아요. 포지션 잡는 것도 뭐 크게 이상은 없는데 조금 불안한 건 굳이 움직이지 않고 힐을 줄 수 있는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과 아군의 사이를 지나다니면서 수호천사를 타고 다녀요, 가속도로. 근데 그렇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 아군 탱커진들이나 뭐 딜러진들이 그 메르시를 지켜줄 수 없는 공간, 애매한 공간에 메르시가 지나가게 되면 그 와중에 죽게 되면 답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그거 말고는 조금 포지션을 조금만 더 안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안정적이긴 한데 가끔 가다가 그 조금 애매한 위치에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굳이 앞으로 돌아갈 게 아니라 뒤로 돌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너무 자신감 있게 가속도를 타고 돌아다니는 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궁극기가 조금 아쉬운데 궁극기 타이밍이 자꾸 겐지 궁에만 쓰더라고요. 이니숑이나 우리가 한타 때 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자꾸 겐지가 궁을 쓰면 그 궁에 맞춰서 자기가 생존을 하기 위해 약간 쓰는 느낌이 강했어요. 그래서 그 궁을 없을 때는 겐지 궁에 그냥 죽어버리는 약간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차라리 수비궁 없이 플레이할 때는 그런 경우에는 최대한 피하고 다음 턴에 그 메르시 궁으로 한타를 시작하는 경우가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부활이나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 있던 부분은 없는 것 같고, 그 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궁체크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상대방의 궁이 뭐가 있는지 미리 대비를 할 필요가 있는데 미리 대비를 못하고 그대로 그냥 다 맞아주거나 확인을 못하는 상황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3개만 고쳐도 지금보단 점수 더 오르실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피드백 마지막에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마이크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이크가 진짜 엄청 중요해요. 아, 그 다음 마지막 하나 더 얘기할게요. 네 번째, 힐도 필이 안 돼요. 그 다음에 광선감도가 너무 빨라서 조금 낮춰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겹쳐있는 아군들의 힐을 좀 못 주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수정을 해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팍 줄이라는 건 아니고 조금만 줄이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까지 피드백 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피드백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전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